한 명?
여기 지붕으로 떨어지는 거 봐야 돼.
네, 저 어차피 지붕에 있어요.
여기 일 번 핑 나무 뒤에 있어요.
여기 있구나. 어, 오케이. 이 집에도 있다.
일 번 핑 나무 뒤에.
이 번이도.
떨어졌어요. 하늘 위에.
응.
여기도.
아, 보인다. 머리 위에.
네, 제 머리 위에 한 마리 지금 떠다니는 중.
아!
낙하를 모르겠어. 네.
안 돼.
짜라.
도망간다.
아,
여기 쪽으로 가는데. 나 여기 섰다. 응.
네. 이 나무.
안 맞아.
계속 쏴! 쏘다보면 맞는 거야!
여기 나무 뒤로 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걸어간다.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너무 잘한다. 다 잡아, 다 잡아. 못할 거 없어.
뒤쪽에 총소리 났거든? 내 앞에. 내 쪽 붙었다.
아이,
확인. 들어갔어요, 형 안에. 밖으로 나가죠.
하운이 쪽 너무 먼데?
형 차, 형, 형, 차로, 차로 와봐요. 차로, 차로, 차 쪽으로. 형 아직 여기. 여기 나갔어요.
아이, 아, 야. 율무야, 사운드 좀.
오.
겹쳤구만.
음. 쟤만 보면 돼. 저기 뛰어온다. 형, 자기장 밖에서 하나 뛰어들어와. 율무가 보고 있고.
나이스.
놈이 그걸 쳐먹으러 가네?
어디지, 어디지?
이거 다운이 죽인 놈이지?
응, 맞아.
네, 저희 바로 앞에도 있어요. 어잉, 나 쏜당.
나랑 핑 쪽.
어잉.
응,
삼 번 핑 쪽인가?
응.
네. 거기는 보시고, 이, 여기가 사람. 아직 외부.
얘 죽었는데?
바깥에 일.
아니야. 이쪽에 있던데? 여긴 죽였고.
나이스.
일 번 핑 기절이에요?
죽었어, 저거.
확 킬 찍혔어.
어.
두 명 남았어?
어, 저희 뒤에, 뒤에 있는 집.
음. 아까 거기 나 죽은 데 봐봐.
아, 거기 혼자가 아니었어?
네, 둘.
뭘, 어. 저거 봇 하나고, 어, 이제 라스트 하나.
어디지?
나이스!
어? 와.
아니, 선생님 몇 명 잡았어?
와, 치킨이다.
얼마나 잡으신 거야?
얼마나 잡았어?
한번 봐야겠어. 아니, 저도 몰라요. <laughs> 한번 봐야 돼.
<laughs>
오, 딜량 이 등, 킬 공동 일 등.
어?
이야.
어, 나보다 잘해. 안 되겠다.
와, 나 버스, 나 버스 탔는데?
우와.
나 배그
<laughs>
뭐 했나?
배워야겠다. 오늘부터 수프님이랑 불러도 되겠습니까?
응.
우와.